네, 제가 오늘은 다른 복음은 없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좀 전하려고 합니다. 어, 제가 평소에 참 좋아하는 작가 중에 장영희 교수님이 있습니다. 이분이 쓰신 <clears throat> 살아온 기적, 살아갈 기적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어, 그 책에서 나오는 한 일화를 좀 소개하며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 한 조교가 그 며칠 전에 아주 황당한 일을 당했다고 합니다. 청년 하나가 이렇게 좌판을 깔아놓고 그 손목시계를 팔고 있었습니다. 예쁜 시계 하나에 오늘만 이천 원, 오늘만 이천 원 이렇게 하면서 이제 팔고 있었는데요. 그 이 조교가 이제 그 소리를 듣고 그 동생 것까지 손목시계 두 개를 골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계를 받아들고 이제 사천 원을 딱 준 거예요. 그러자 이 시계를 팔고 있던 청년이 눈을 크게 뜨고, 아, 이만 사천 원인데 왜 사천 원만 주느냐고 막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아니, 이천 원이라고 하지 않았느냐고 하자 당치 않는 소리라며 오늘 만 이천 원 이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네, 네. 음. 여러분, 분명히 그, 어, 참 이 조교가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냥 타협을 했답니다. 그래서 시계 두 개 살 것 하나 사고 만 이천 원 주고 어, 이렇게 나오게 됐다고 합니다. 기껏해야 삼, 사천 원 하는 시계를 꼼짝없이 만 이천 원 주고 사게 된 것이죠. 여러분, 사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가끔 가격도 싸고 혜택도 많고 또 성능도 좋아졌다며 과대 광고와 포장을 해서 판매를 하게 되고, 우리가 거기에 넘어가서 새 것을 구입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속임수임을 알게 되어서 낭패를 당한 적이 한두 번은 있을 것입니다. 영어에 한 개의 속임수는 천 개의 진실을 망친다라는 격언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속임수에 넘어가면 뭐 금전적 우리가 피해를 당할 뿐만 아니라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우리 마음에도 데미지를 입지요. 그리고 또 그 외에도 만만치 않은 피해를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특별히 여러분, 이 신앙에 있어서, 믿음에 있어서 이 교묘한 속임수에 빠지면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인생 자체가 망가질 수 있기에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갈라디아서는 이제 바울이 쓴 서신인데 바울이 쓴 서신이 열세 개가 있어요. 그런데 이 갈라디아서는 정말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은 서신을 시작하면서 대부분 다 안부 인사를 하거든요. 안부 인사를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편지를 받는 이들의 어떤 소식을 들었잖아요. 이미 바울이 거기에 대해서 감사하기도 하고 또 그들이 뭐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또는 그들이 힘든 일이 있는 것이 있으면 그것을 위해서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그런 내용이 편지에 대부분 그렇게 순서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갈라디아 말씀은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이 인사를 한 이후에 오늘 말씀에 보면 그들의 어떤 최근 소식에 대해서 뭐 감사하거나 그들을 위한 기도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본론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갈라디아, 갈라디아 지역 교회 안에 어떤 심각하고 긴급한 사태가 발생했기에 바울은 이처럼 응급처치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갈라디아 지역 교회 안에서 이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는데, 거짓 교사들이 있었는데 이들이 바울이 전한 복음을 교묘하게 왜곡시켰어요. 그러면서 다른 복음을 전해서 교인들을 선동하고 있었고 이런 무리의 선동에 교인들이 넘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 나타난 다른 복음으로 인한 갈라디아 교회의 영적 혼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서 바울이 전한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더 깊은 이해를 가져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 다른 복음은 그리스도의 은혜에서 떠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복음은 그리스도의 은혜에서 우리를 떠나게 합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바울이 전한 복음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에요. 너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여러분, 바울이 전한 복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은혜, 이거를 이 복음이 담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복음이 하는 아주 중요한 일이 있어요. 복음이 하는 아주 중요한 임무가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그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그 은혜를 가르쳐 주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데리고 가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안에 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강조되고 있는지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저도 한번 처음으로 피피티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네. 네.
제가 나오는지 확인이 네, 되네요. 네. 여기 보면 우리 일 장 삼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일 장 십오 절 보면 또 나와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또 이 장 구 절에도 나와 있어요. 내게 주신 은혜를. 이 장 이십일 절에도 나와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오 장 사 절에도 나와 있어요. 은혜에서 떨어진. 육 장 십팔 절에도 나와 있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사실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갈라디아서는 은혜의 서신이라고 하는 별칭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 그 교인들 안에 너무도 충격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 말씀 육 절입니다. 우리 육 절 말씀 함께 보시죠. 육 절 말씀 우리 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여러분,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에게 다른 복음이 전해졌어요. 근데 그 교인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은혜를 막 떠나는 거예요. 떠나는데 어떻게 떠나요? 막 속히 떠나는 거예요. 그리고 막 다른 복음을 떠나는 거예요. 다른, 따르는 거예요. 바울이 볼 때 이것은 너무나도 황당한 이야기예요. 너무나도 이상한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속히라는 말이요, 시간상으로 빠르다, 빨리라는 뜻도 갖고 있지만 또한 이게 경솔하게, 아주 경솔하게, 또 아주 성급하게, 깊이 생각하지 않고 떠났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바울이 복음을 먼저 전해줬잖아요. 그럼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다른 복음을 들었으면 다른 복음에 대해서 바울에게 한 번쯤 컨설팅을 받아볼 만도 한데 그런 컨설팅 한 번도 받지 않고 그냥 성급하게 속히 떠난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복음을 들었어요? 그러면 하나님, 성령님 앞에 성령님, 이 복음에 대해서 좀 가르쳐 주십시오. 자세하게 이 복음을 분별할 수 있도록 좀 가르쳐 주십시오. 그런 시간을 성령님께 충분히 드릴 만도 한데 그런 시간도 드리지 않고 아주 속히 또 경솔하게 성급하게 깊이 생각하지 않고 이들이 그리스도의 은혜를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떠난다는 말이 이게 아주 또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어떤 말이냐면요, 어떤 사람이 충성을 옮긴다는 의미를 갖고 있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군대에서 군대가 우리 반란을 일으킬 때가 있잖아요. 쿠데타를 일으킬 때가 있잖아요. 그때 쓰는 단어예요. 또 군대 안에서 어떤 병사가 탈영을 하잖아요. 그때 쓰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은 단순히 다른 복음에 대해서 관심을 보였거나 단순히 호기심을 보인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한 것입니까? 믿음에서 탈영한 거예요. 영적 이탈을 한 거예요. 영적 배교를 한 거예요. 너무나도 위급하고 심각한 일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낯선 사람들이 그 어린아이들 이렇게 꼬드길 때 어떻게 합니까? 뭐 사탕 주면서 살살 꼬드기잖아요. 자신을 따라오게 하든지 아니면 자신의 목적에 이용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다른 복음을 전하는 이 거짓 선생들이 아직 영적 어린아이와 같은 갈라디아 교인들을 꼬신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은혜에서 떠나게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전해졌던 다른 복음이 무엇일까요? 다른 복음이라고 하니까 선택 가능한 또 다른 복음이 있다 이렇게 오해하실 것 같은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다른 복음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새빨간 거짓말 이렇게 하는 게 좋을 텐데 어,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그냥 다른 복음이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다른 복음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거짓 선생들이 전한 다른 복음이 무엇이냐면요, 바울이 가르친 복음, 은혜의 복음 아니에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복음 아니에요. 근데 그것은 초보 단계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래, 믿음, 은혜, 그건 초보 단계다. 거기에 뭐를 덧붙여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율법을 덧붙여야 된다. 할례를 덧붙여야 된다. 이게 바로 다른 복음입니다. 다시 말해서 은혜, 믿음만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행위가 있어야 된다. 인간의 행위가 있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은혜에 의한 복음, 구원, 이것에 살짝 행위 구원을 끼워 넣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오늘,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우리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예? 우리 믿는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행위에 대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정말 너희들 정말 예수 믿는 사람 맞냐? 너무 성도답지 못하다. 그런 비난하지 않습니까? 예전에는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나쁜 짓 하면 어떻게 교회 다니는 사람이 그렇게 나쁜 짓 할 수가 있냐고 그렇게 이야기했답니다. 근데 요즘은 교회 다니는 사람이 나쁜 짓 하면 그거 교회 다녀서 그렇다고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와 성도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세상으로부터 사실 손가락질 받고 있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제 교인들 중에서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이러면 이 그리스도의 삶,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이 성도들의 삶이 너무너무 형편없어 보이기 때문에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아, 그래도 좀 행위가 있어야죠. 선행을 해야죠. 그래야 구원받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여기는 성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정말 백 번 양보해서 인간적으로 그 마음은 이해되지만 여러분, 그것은 진리가 절대 아닙니다. 우리 구원에 있어서 인간의 행위, 이 공로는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도 영향력을 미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조금이라도 행위 구원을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이건 너무나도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제가 한번 질문할 테니까 한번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 만약에 행위 구원이 있다면 얼마만큼 선행을 해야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까? 또한 얼마만큼 선행을 해야 구원을 해준다는 그 기준은 누가 정하는 것입니까? 그리고 여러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그럼 그만큼 불충분하다는 말입니까? 인간의 행위는 구원의 조건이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말하는 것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선행이 필요 없다, 이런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선을 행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선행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확실히 깨달으셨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깨달으셨습니까? 제가 이 말씀 준비하면서 지난번 한번 제가 은혜의 복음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다시 한번 설명할 수 있게 돼서, 이 본문에서 다시 한번 설명, 설명할 수 있게 돼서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면 여러분, 은혜가 뭐예요? 은혜가 무엇이죠? 자격 없는 자에게, 그죠? 값없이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호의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너무 낯설어요. 왜냐하면 세상이요, 이 은혜의 틀에 의해서 움직이지 않거든요. 세상은 철저하게 어떻죠? 자격과 조건이라는 틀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세상에 태어나면서부터 평생 살아오면서 습득한 삶의 양식이 뭐예요? 생활 양식이 뭐예요? 자격과 조건 아닙니까? 자격을 갖춰야 된다. 조건이 되어야 된다. 이거 빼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왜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시키고 또 왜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합니까? 다 자격과 조건을 갖추려고 그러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이 외모, 이 외모 이거 심각하더라고요, 요즘 보니까. 이 외모도 진짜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제가 설계도 그려가지고 주문 제작해서 받았으면 진짜 억울하지도 않죠. 그냥 하나님이 그냥 기분 내키시는 대로 만드신 것 같아요, 저를.
그런데 이거 가지고 막 비교를 해요. 그리고 그게 막 자격과 조건이 돼요. 그게 세상이죠. 여러분, 자격과 조건 할 때 세상에서 그 자격과 조건을 얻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뭐예요? 여러분, 성공하면 돼요. 억울하면 성공해라. 뭐 이러면서 성공하면 되는 거예요. 성공하면 돈도 얻을 수 있고 인기도 얻을 수 있고 또 지위도 얻을 수 있고 권력도 얻을 수 있고 막 그냥 세상이 원하는 자격과 조건을 다 갖추는 것 같죠. 세상은 그렇게 자격과 조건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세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은혜예요. 은혜. 자격과 조건이 아니고 은혜예요. 이 은혜의 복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좋은 것을 주시는데 내가 자격이 되거나 조건이 돼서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좋은 것 주시는 것이 아니라 자격과 조건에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신다는 것, 이것이 바로 은혜의 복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조금 공부를 잘하고 잘났기 때문에, 내가 뭔가 좀 성공했기 때문에, 내가 좀 외모가 괜찮기 때문에, 아니 내가 앞으로 훌륭한 사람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니 내가 하나님이 구원해 놓으면 하나님 앞에 큰 유익을 끼칠 것 같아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좋은 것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과 조건이 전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는 것, 이게 바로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 그분이 선하시기 때문에, 그분이 선하셔서 우리를 선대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복음에 나타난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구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자격과 조건을 말하지만 우리는 그 세상 가운데서도 바로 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일 등 하는 거, 여러분 어떻게 여기십니까? 여러분, 일 등에서 일 등이기에 교만해지고 하나님 필요 없다고 여긴다면 저는 그 일 등이 오히려 해롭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일 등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세상에서 뭐 성공 그렇게 크게 하지 않아도 괜찮고요. 세상에서 뭐 그렇게 인지도, 뭐 요즘 인싸라고 하던데 뭐 그런 거 얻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물론 거룩한 삶 살아야 되지만 조금 거룩하지 못한 모습으로 살고 거기에 대한 죄책감을 갖고 있는 나의 모습, 여러분 괜찮습니다. 자격과 조건을 요구하는 세상에 내세울 것 별로 없는 초라한 나의 모습이지만 여러분 괜찮습니다. 우리를 자격과 조건이 아닌 은혜로 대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자녀로 삼아주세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그 자녀를 향한 놀라운, 그 자녀의 인생을 향한 놀라운 계획과 섭리를 갖고 계시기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선한 길로 분명히 인도해 주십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일 등, 성공, 돈, 지위, 인기는 못 가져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면, 은혜로만 충만하면, 은혜의 감각과 가치관만 살아있으면 그 인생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하셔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은혜의 복음 한번 떠나보세요. 그러면 뭐 의지해야 돼요? 나를 의지해야 돼요. 인간의 행위를 의지해야 돼요. 이 인간의 육신을 의지해야 돼요. 그러면요, 반드시 낙심합니다. 반드시 절망합니다. 그리고 그 인생은 외로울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인간의 행위와 율법을 의지해 보세요. 분명히 우리에게 고통이 있습니다. 고통이 찾아올 날이 있고 고난이 있습니다. 그때 그, 그 알량한, 그 제한적이고 한정적인 인간의 그 나 자신과 그 육체와 인간의 그 자원을 의지한다고요? 여러분, 결국 다 넘어져요. 다 쓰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생이 외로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하나님의 의지를 의지, 은혜를 의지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의지, 은혜를 의지해도 분명히 고통과 고난이 인생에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과 고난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사람은 결코 실패하거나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요? 고통과 고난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고 있음을 믿기 때문에 절대로 불평하지 않습니다. 또한 이 고통과 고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반드시 사용할 것이라는 그 믿음, 그 은혜의 관점으로 고통과 고난을 받아들이기에 얼마든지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원과 그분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의지하기에 그 인생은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은혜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떠나지 마십시오.
우리를 은혜로 부르셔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깨달아 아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은혜로 살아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원을 의지해 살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두 번째는요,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는 저주를 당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팔 절 구 절 한번 보세요. 팔 절 구 절도 우리 같이 좀 읽어볼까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여러분, 이 저주라는 말이요, 아나테마라는 말인데요, 하나님이 어떤 것이나 사람을 파괴하도록 저주를 내리신다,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너무 감정적인 거 아닌가 그런 생각 드시지 않습니까? 야, 그리스도인들은 진짜 그 사람들은 정말 어, 너무 선입견이 많아, 편견이 너무 많아. 아니, 좀 타협을 해야지 왜 이렇게 이 타협을 안 하는 거야? 이런 마음 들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바울이 왜 다른 복음에 대해서 왜 이렇게 통절히 느끼며 그렇게 격렬한 언어를 사용했을까요? 먼저 그리스도의 영광이 걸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구원에 있어서 인간의 행위가 영향력이 있다면 여러분, 이거 큰 문제죠. 말씀드렸듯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아무런 가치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여러분, 다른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헛되게 만드는 거예요. 당연히 하나님이 저주를 내리셔야죠. 두 번째 이유는요, 사람의 영혼의 유익에 걸, 사람의, 사람들의 영혼의 유익이 걸려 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믿으시죠? 예. 그리스도의 복음은 사람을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만약 복음을 훼손한다면 구원의 길이 파괴되는 거예요. 정확한 복음에 의해 구원받을 수 있는 영혼이 망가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심각한 문제입니다. 당연히 하나님께서 저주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마지막 구절인 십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이 십 절 말씀도 우리 같이 좀 마지막 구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복음에 대한 바울의 순수하고도 고결하고도 열정적인 입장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바울을 막 공격했거든요. 아마 바울이 그들과 타협했다면 사람들에게 더 많은 인기와 더 많은 인정을 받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사람들이 자신을 비방하고 공격해도 복음에 대해서는 절대 타협할 수 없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제 나는 사람들을 좋게 하고 기쁘게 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 좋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 이 은혜의 복음에 대해서 세상이 그 무엇으로 공격하고 비방해도 한치도 타협하지 않는, 그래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정말 순수하고 고결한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이야기하고 좀 설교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그 서양 동화 중에 벨벳 토끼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딸에게 좀 읽어주면서 이 이야기를 좀 알게 됐는데요. 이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냐면 어떤 아이가 갖고 있는 장난감 말과 토끼가 나누는 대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나는 진짜 토끼가 되고 싶어. 진짜는 무엇으로 만들어졌을까? 잠자는 아이 머리맡에 새로 들어온 장난감 토끼가 아이의 오랜 친구인 말 인형에게 물었습니다. 진짜는 무엇으로 어떻게 만들어졌는가는 아무 상관이 없어. 그건 그냥 절로 일어나는 일이야. 말 인형이 그렇게 대답을 해주었어요. 진짜가 되기 위해서는 많이 아파야 해? 다시 토끼가 물었습니다. 때로는 그래. 하지만 진짜는 아픈 걸 두려워하지 않아. 이렇게 음, 또 말 인형이 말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조금 생략하고요. 그럼 진짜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해? 아이가 진정 너를 사랑하고 너와 함께 놀고 너를 오래 간직하면, 즉 진정한 사랑을 받으면 너는 진짜가 되지. 이렇게 말 인형이 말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필워십 예배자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진짜의 삶, 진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다른 복음, 어떤 내 자신이나 인간의 행위나 어떤 세상의 자격과 조건이라고 하는 그런 틀, 그것들은요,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주지도 못하고 우리에게 진정한 삶을 살아가게 하지 못합니다. 그거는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속여서 우리의 인생을 거짓된 인생으로 전락시키고 맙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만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진정한 삶으로 우리를 초대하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나에게는 아무런 자격이 없습니다. 나에게는 아무런 조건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자격과 조건도 묻지 않으시고 값없이 거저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을 깊고 충만하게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때부터 진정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은혜 가운데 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